잡았네요.
자, 이러면서 3대3 동점 만들어내고 이어지는 경기입니다.
아. 네, 1라운드는 뭐 임치훈 선수의 마무리샷이 워낙 인상 깊어서 1라운드 뭐 임치훈 쪽으로 포커스가 좀 가는 것도 있습니다만 사실 그 밑그림을 그린 건 안정훈이에요.
그리고 블루가 flashbang을 들었습니다. 조명현 flashbang 던지고 일단 살짝 바깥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죠.
아, 이거 예, flashbang 던지고 전진 배치하면서 아예 그냥 여기 롱을 먹는 그런 오더를 쓰려고 했던 것 같은데 뭔가 좀 안 맞았죠 지금?
네, 뭐 그게 아니면은 이제 flashbang을 던져놓고 공격 속도를 공속을 좀 늦추려던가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생각의 버전은. 근데 뭐 어쨌든 뭐 아예 나오지 않은 걸로 봐서는 상대방의 공격 속도를 늦추면서 지금 화면에 잡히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임치훈 선수의 공격 그 뭐 포지션을 약간 공격적으로 요거
아,
철망에 맞았나요? 아, 네,
이게 오늘 많은 팀들이 boosting에 고생을 좀 하는데요. 예.
네.
이성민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 근데 그쪽은 너무 비어
네,
예.
있고요.
아까 예.
빠졌네요 이미. 아, 잘 빠졌어요 이거. 임치훈이 거기서 괜히 고집 부렸으면은 이거 뭐 사실 완전히 욕 먹는 건데 잘
그쵸, 그쵸.
근데 이성민이 지금 flashbang을 들고 있는데
빠졌어요.
예.
조병현이 뒤!
조병현, 와,
아야!
아, 근데 이게
윤송환의 아주 웰컴 파티가 거창하네요.
그러게요. 이게 아마도 이쪽에 많이 모여 있고 바라보는 시야가 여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건 많이 갔는데요.
야, 야, 조병현 선수 마우스 던지겠는데요.
이러면 A 뚫려요. 그냥 뛰어야죠. 여기 한 명 남겨놓고.
아, 차명진에게
아, 근데 뭐
예. 네, 그렇죠.
하지만 나머지가 정리당합니다.
예.
지금 5대3인데 나머지 한 명이 베이스 뒤로 돌고 있으면 있어봐야 설대 쪽에 두 명이니까 이거 네 명이 들어가죠.
야, 근데 지금 상황은 조병현 선수가